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개인의 아주 특별한 기록이죠. 엄청난 역경을 희망으로 바꾼 이야기로 좀 깊이 나눠볼까 합니다.
네, 정말 극한의 상황에서도 길을 잃지 않았던 분의 이야기인데요.
그렇죠. 특히 지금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좀 용기가 필요한 분들께는 오늘 이야기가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좌절과 극복, 그 속에서 우리 모두가 발견할 수 있는 어떤 삶의 통찰, 그런 걸 찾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아주 어린 시절, 그러니까 본인 생일조차 확실하지 않았던 그 얘기부터 좀 풀어주시죠.
아, 네. 경북 안동의 정말 외딴 산골 마을이었다고 해요. 전기도 제대로 안 들어오고.
오남 이녀 중에 다섯째로 태어나셨는데 어머니께서 구남매를 낳고 또 농사일에 시달리시다 보니까 아들 생일을 정확히 기억을 못 하신 거죠.
그래서 점바치에게 물어서 정했다고 하니까 뭐랄까 시작부터 좀 남달랐다고 할 수 있겠죠. 아버지도 좀 순탄치 않은 삶을 사시다가 결국 가산을 탕진하고 가족 곁을 떠나셨고요.
어휴, 정말 뿌리 깊은 가난 속에서 시작된 삶이었네요.
네, 그 어린 시절 겪었던 배고픔이 정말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어요. 학교까지 8km가 넘는 산길을 매일 걸어 다녔고,
8km요? 매일요?
네, 보리밥 보고 감자로 겨우 연명하고 늘 허기에 시달렸다고 하죠. 봄에는 진달래꽃, 뭐 찔레순, 심지어 소나무순까지 닥치는 대로 먹으면서 배고픔을 달랬다는 부분에서는 아, 정말 절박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소나무순까지요? 아, 그리고 학교 준비물 못 가져가서 벌로 변소 청소, 똥푸기를 했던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건 어린 마음에 정말 큰 상처였을 텐데, 근데 또 거기서 냄새에 익숙해지고 씻으면 그만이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덤덤하기도 하고
뭐랄까, 생존을 위한 어떤 깨달음 같은 걸까요?
그런 측면도 있겠죠. 그 끔찍한 경험조차도 현실로 받아들이는 그런 게 이미 어릴 때부터 있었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이게 나중에 더 큰 역경을 버티는 힘이 되지 않았을까.
그러네요. 그리고 13살 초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성남으로 가서 공장 생활을 시작하셨죠.
네, 1976년이었는데 목걸이 공장 시다부터 시작해서 고무 공장, 냉동기 공장, 글러브 공장 여러 곳을 옮겨 다니면서 월급 6천 원부터 시작하는 정말 고된 노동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이때는 단순 노동의 힘듦을 넘어서 생명의 위협까지 겪으셨다고요?
맞아요. 월급 떼이는 전 뭐 흔한 일이었고 모터벨트에 손이 감겨서 왼손 중지에 장애를 입고 함석판에 찢어져서 뼈가 드러나고 또 프레스에 손목이 으스러져서 성장판이 다치는 바람에 팔이 변형되는 장애까지 생겼죠.
아, 정말 끔찍한 사고들이 연달아 일어났네요. 근데 가난 때문에 제대로 치료도 못 받고
네, 쉴 수도 없고 악착같이 일해야만 했죠. 심지어 관리자한테 강목으로 맞거나 동료들한테 폭력에 시달리는 그런 인격적인 모독까지 견뎌야 했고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환경인데요.
근데 바로 그 절망 속에서 변화의 계기가 찾아왔다는 점이 흥미로워요.
그렇죠. 공장 동료가 입은 교복을 보고 처음으로 아, 나도 배우고 싶다 이런 갈망을 느꼈다고 해요.
그리고 관리자가 되려면 그래도 고등학교는 나와야겠다. 이런 현실적인 생각이 검정고시 도전으로 이뤄졌고요.
초인적이었다고 봐야죠. 공장 일과 공부를 병행하면서 처음엔 영어는 포기하고 나머지 과목만 합격하자 이런 목표였는데.
그런데 운 좋게 영어과락을 면하면서 중졸 검정고시에 덜컥 합격을 하신 거죠.
네. 하지만 그 뒤에도 신체적인 장애나 뭐 암담한 현실, 또 가족들의 몰이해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두 번이나 자살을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아, 정말 삶의 벼랑 끝까지 가셨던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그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선 후에 죽을 각오로 살면 못할 일이 없다. 이런 마음으로 다시 일어섰다는 부분이 정말 인상 깊어요.
오리엔트 시계 공장에서 일할 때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 유독한 화학약품 때문에 후각까지 잃어가면서 일했는데 오히려 몰래 공부할 시간을 벌려고 가장 힘든 스프레이 작업을 자초했다고요.
네, 이게 정말 대단한 의지력인 거죠. 어떻게 보면 생존 전략이기도 하고 희망을 놓지 않으려는 필사적인 몸부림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처절하게 노력하니까 결국 기회가 찾아오더라고요.
맞습니다. 대입검정고시에 합격하고 나서 마침 그때 5.18 이후에 대입 제도가 바뀌었잖아요. 학력고사로.
아, 네네.
그 덕분에 장학금에 생활비까지 지원받으면서 대학 중앙대 법학과에 진학할 기회를 잡게 된 거죠.
이게 단순히 운이 좋았다기보다는 잠 깨려고 책상에 압정받고 스스로 막 매질까지 하면서 공부했던 그 시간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결과라고 봐야겠죠.
그렇죠. 준비된 사람에게 온 기회를 놓치지 않은 거죠. 아버지와의 관계도 참 복잡하게 그려지는데요.
네, 처음에는 아들이 공부하는 걸 영 못마땅하게 여기셔서 막 방해도 하셨잖아요. 합격증을 찢어버리거나 전기불을 통제하거나.
그랬는데 나중에는 또 청소부 일로 번 돈으로 묵묵히 고시 공부 뒷바라지를 해주셨다고요?
네. 아들이 사법시험 1차에 합격하니까 주변에 몰래 자랑하는 모습을 주인공이 엿듣고 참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고 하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본인 생일에 아버지가 위암으로 돌아가셨다고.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죄스러움과 안타까움이 깊이 남았다고 하고요. 대학 시절에는 사회 문제에 눈을 뜨게 되지만 개인적인 성공, 그러니까 사법시험 합격에 대한 열망과 사회적 책임감 사이에서 많이 갈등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2차 시험에서 좀 어이없는 실수로 떨어지고 나서 오히려 그 1년의 재수 기간이 삶의 방향을 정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요?
맞아요. 그 시련이 오히려 사회 문제에 대한 인식을 더 깊게 만들었고 변호사가 되어서 사회운동에 참여해야겠다 이런 결심을 굳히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실패가 더 나은 길을 열어준 셈이에요.
아, 때로는 실패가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는군요. 그리고 사법연수원 시절, 그때가 87년, 88년 격동기였잖아요.
네. 사회 변혁의 분위기 속에서 뜻맞는 동료들과 교류하면서 사회 참여 의지를 더 다졌고, 집회에 참여하거나 연수생 집단 성명을 발표하는 등 위험을 감수하면서 목소리를 냈죠.
그래서 연수원 수료 후에 판검사 임용이 가능한 성적이었는데도 어머니께는 거짓말까지 하면서 변호사 개업을 선택하셨다고요. 그것도 자신이 일했던 성남에서요.
네, 자신이 겪었던 그 노동 현장으로 돌아가서 활동하겠다는 결심이었던 거죠. 물론 개업 초기에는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사기 사건도 겪고 힘들었지만 꾸준히 노동 상담, 무료 변론을 하고 또 성남시민 모임 같은 시민단체를 만들어서 지역사회의 부패나 부조리에 맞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특히 그 서울 남부저유소 건립 저지운동이나 백궁정자 지구 용도 변경, 그러니까 파크뷰 특혜 분양 의혹 제기 과정에서는 정말 엄청난 저항과 탄압에 부딪혔다고요.
그렇죠. 동업하자, 신문사 만들어주겠다 같은 회유도 있었고 가족을 위협하는 협박도 있었고 비방 유인물 살포 같은 음해도 있었고 결국에는 고소 고발당해서 구속까지 됐었죠.
와, 정말 굴하지 않고 싸움을 이어가셨네요.
네, 아마 과거 공장에서 겪었던 그 생존 투쟁의 경험이 이런 상황에서도 그를 더 단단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이야기는 정말 절망의 끝에서 피어난 희망, 그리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한 어떤 끈질긴 투쟁의 기록인 것 같습니다. 가난, 장애, 사회적 편견, 거대한 부조리, 이런 모든 장벽 앞에서 주저앉기보다 오히려 그걸 디딤돌 삼아서 나아간 모습에서 참 많은 걸 느끼게 되네요.
그렇죠. 결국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뭘까 생각해보면 역시 포기하지 않는 한 길은 열린다는 것. 어쩌면 당연하지만 가장 강력한 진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이야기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 청취자분들께 작은 용기의 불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당신에게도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당신 앞에 놓인 어려움, 그 시련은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나요? 때로는 가장 깊은 좌절의 경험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아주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이 기록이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